코너킥 올라옵니다. 뒤쪽 떨어지는 볼 머리로 걷어내 이창민, 오른슛 이광혁. 오른슛 들어갔어요.
네, 골이에요.
들어갔습니다. 다시 앞서는 홈팀 포항입니다. 스코어 이 대 일 한 골차.
네, 김광석의 어, 정말 뭐 터닝슛인데, 자, 확실하게 이 문전 앞에서의 마지막 집중력.
예,
자, 오늘은 제주보다는 포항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광석의 다시 앞서가는 골입니다.
네, 바로 이거죠. 네.
예. 아, 추가 시간에 지금 다시 리드골이 나왔어요.
네, 사실 포항이 수비 자원들이 사실 골이 한 골도 없었거든요.
예.
자, 그런데 오늘 김광석의 발끝에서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김광석 오늘 수비 라인 센터백을 맡고 있는 김광석 선수가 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자, 이건 뭐 사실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자, 추가 시간에 터진 수비수 골 넣는 수비수입니다.
네.
오늘은 김광석.
네.
자, 후반전 구십일 분.
제주의 팬들은 아쉬워하고요.
예.
자, 포항의 팬들은 정말 기뻐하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죠.
자, 여긴데 여기서 이광혁이 한 곳이 어우, 저걸 저렇게 잡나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이광혁의 오른발 슈팅, 그리고 볼을 잡고 돌면서 왼발 터닝슛.
어우, 야, 네. 어, 여기서 오른발 컨트롤 돌아서면서, 야, 웬만한 공격수보다 정말 터치가 <laughs> 골 감각도 예, 어우, 네.
그러네요. 굉장히 부드러운 연계 동작이었고요.
네, 어우, 네.
<laughs> 예.
저거죠, 네.